하기로 했는데, 아, 저는 이제 협동이란, 협력이라는 부분으로 할 것이고요. 그 다음 선생님은 이제 갈등이라는 부분으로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이 협력은 우리 모두가 이렇게 마음을 내서 뭔가 이렇게, 아, 열린 마음으로 같이 하는 그런 것을 좀 활동을 통해서 많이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에, 지금 소개를 받긴 했지만 제 소개를 잠깐 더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아, 이종의고요. 예, 한국애니어마인드 연구소장입니다. 그리고 카톨릭대하고 서울대의 외래교수로서 한 이십 년 가까이 강의 활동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육십 살이 넘어서 이제는 학교 나가는 강의보다는 이렇게 현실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좀 더 하자. 그래서 민주시민 교육을 하기로 마음 먹고 지금은 민주시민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아, 요거는 제가 인터넷 방송에서 인터넷 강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요거는 이제 제가 대학원에서 굉장히 많은 선생님들과 이제 수업을 한 모습이고, 예, 청소년들도 가끔 만납니다. 제가 또 박사과정에서는 그 명상이라는 심신치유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모든 공부에 우리의 마음의 변화는 명상을 통한 자기 내면 만나기 이런 거여서, 예, 명상 지도도 제가 힐러로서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에 많이 하는 활동은 이런 이제 그 민주시민 교육을 시키기 위한 이런 활동을 많이 한다는 거죠. 지난번에 그 육일오 공동선언 십팔 주년이었잖아요. 유월 십오일 날. 아, 그래서 그때 한번 시청에 나가서 시민과 미래가 손바닥 헌법책을 나눠주면서 헌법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는가 이런 헌법 조문을 찾아가면서 한번 교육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민주시민 교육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이거는 우리가 말 잘 알고 있는 독일의 어, 보이텔스바흐 협약에 입각한 개념들을 좀 알고 계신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설문을 통해서 약간의 설명을 하는 그런 활동을 좀 했습니다. 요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민주시민 교육을 열심히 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이게 왜 또 나오죠? 음, 이게 어떻게 한 장이 겹쳤네? 예.
대표님 강의 끝나고 제가 소감 말씀 먼저 한번 해드릴게요.
왜 또 나올까요? 예, 이제 여기부터입니다. <laughs> 예, 영국의 한 신문사에서 영국 끝에서 런던까지 가장 빨리 가는 법, 이렇게 현상 공모를 냈습니다.
예, 예, 예.
오늘 현상 공모기 때문에 답을 맞추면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어떻게 가면 가장 빨리 갈까요? 네. 아, 이미 정답을 알고 계시군요. <laughs> 예, 제가 이미 압니다. 저렇게 고민 없이 나오는 것은 이미 컨닝, 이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어, 교육 많이 받으셨죠? 예, 이거 우리 많이 씁니다. <laughs> 그래요. 예, 정답이 벌써 나와버려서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앗아갔어요. <laughs> 그래요. 비행기, 쾌속기차, 도보 이렇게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이 나왔지만 가장 훌륭한 답은 다음과 같은 내용이었다. 뭔가 예, 좋은 동반자와 함께 가는 것. 좋은 동반자가 이성이라면 더 좋겠죠?
예, 그래서 조에서 이성이 있을, 있는 조는 굉장히 부러운 조인데 저쪽은 남성분이 네 분이나 계셔요. 보통 남성분이 한 분 내지는 두 분이신데 저쪽 조는 아주 폭 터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여성들이 안 오시죠? <laughs> 그래요. 예, 이것은 뭐 음양의 원칙이기 때문에 여성과 남성이 같이 있는 자리는 화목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것은 그냥 천륜이고 인륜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거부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예, 그래요. 좋은 동반자와 이제 함께 가는 건데 지금 여러분한테 좋은 동반자는 누군가요? 집에 가, 아, 남편. 아주 훌륭하십니다. <laughs> 그래요. 그런데 그 좋은 동반자, 지금도 여전히 좋은 동반자로 살고 계시면 굉장히 행복하게 사시는 거죠. 근데 남편이 지금 옆에 계신 분은 아니신 거죠. 지금 집이나 어디 딴 데 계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좋은 동반자지만 지금은 실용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예. 지금의 좋은 동반자는 누굴까요? 그렇죠. 옆에 있는 짝꿍입니다. 와, 정말 잘하세요. 그래서 옆에 있는 짝꿍과 정말 좋은 동반자인지 우리 인사를 하면서 아이스 브레이킹을 좀 하겠습니다. 예, 조언하고 인사를 하는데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들으세요. 아, 너무 저기 속도가 빨라, 진도가. 예, 안녕하세요 하는데 누구누구입니다. 이미 아시겠어요. 지금 도움이 좀 갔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어머, 이렇게 훌륭하신 윤윤숙님을 만나게 돼서 참 영광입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윤윤숙님만 코를 벌렁거릴 게 아니라 또 옆에 분을 보고선 지금 옆에 계신 이경희님을 만나서 참 영광입니다. 이거 하셔야 되겠죠. 우리 소통입니다. 왔다 왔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렇게 훌륭한 저를 알아주시니 정말 누구님은 더욱 훌륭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요? 서로의 좋은 말을 주고받았으니까 이제는 포옹을 하는 거예요. 요즘 포옹은 성행위가 아닙니다. <laughs> 포옹은 그냥 너와 나의 마음을 아이 컨택으로도 할 수 있지만 신체적 접촉을 통하면 가장 왜곡과 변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 악수하고 팔짱 끼고 포옹하는 것은 free hug예요. 너의 마음과 나의 마음을 연결시켜주는 것. 그거 자체가 화목입니다. 평화이고. 그래서 이렇게 포옹까지 하는데, 예, 옆에 짝꿍이 이러면 더 좋겠다는 거죠. 예, 지금부터 시작하시겠습니다. 예, 이미 친하지만 한번 해보세요. 예, 이렇게 훌륭한 누구님을 만나서 영광합니다. 아, 훌륭한, 예, 왔다 왔다. 음, 오른쪽 왼쪽 다 섞어서, 오른쪽 왼쪽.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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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요 아름다운 모습 사진 좀 찍어주세요. 요 아름다운 모습. 이렇게 서서까지. 와, 얼마나 예의를 갖추셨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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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포옹까지 하고, 이야, 완전히 샘플입니다. 예. 또 반대쪽도, 반대쪽도, 예, 예, 예. <laughs> 예, 제가 좀 더 적극적으로 다른 쪽까지 가시는 분이 있으면 선물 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다른 쪽까지 가시는 분이 없어서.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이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서로 화합할 수 있으면 주민자치에 저절로 되죠. 어, 저기 몇 조인가요? 예, 저조의 화목함은 제가 이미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laughs> 그래요. 이미 저조는 육 조인가요? 육 조는 저희가 이미 여러 번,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했잖아요. 아주 화목하고 팀워크가 좋은 걸로 저희들끼리 소문이 났었어요. 퍼실들끼리. 그랬는데 오늘 진짜 facilitator 선생님을 일어나서 끌어안아까지 주시네요. 너무 훌륭했고요. 제가 여기서 퍼실을 했잖아요. 이분들 두 분들도 일어나서 제가 여러분이 인사를 아주 멋쩍게 하면 샘플을 보여드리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앞자리에 앉아서 이미 샘플을 보여주셨어요. 삼 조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게 사심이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 <laughs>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지금까지는 화기애애하게 하셨는데 요거를 한번 게임으로 해보겠습니다. 게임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그렇게 옆 사람 아주 가장 좋은 동반자고 이랬는데 가위를 내면 이 점이에요. 가위를 내면 영 점입니다. 우리 이거 왜 계단 올라가기 이런 거 할 때 많이 했었죠? 그리고 볼을 내면 오 점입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이기고 지는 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나온 숫자를 더해서 빨리 외치는 사람이 늦게 외치는 멍 때리고 있는 사람 손을 딱 때리면서 정신 차려! 이러고 때려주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굉장히 화목했지만 지금부터 사이가 달라질지도 몰라요. 예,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짝들하고, 짝들하고 가위바위보 하면서, 음, 하면서 해보세요. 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빨리 숫자. 음, 그러나 먼저 외쳐야죠. 먼저. 아, 예. 한 손 잡고 정신 차리라고 손바닥 때리세요. 손등, 손등. 그렇지. 한 손은 잡고, 한 손은 잡고, 예, 한 손은. 음, 음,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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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가위바위보 먼저 했으면 좀 소리쳐야죠. 먼저. <laughs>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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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해볼까요? 음, 예. 몇 점이에요? 몇 점? 아니, 오 점, 오 점 먼저 외친 사람이 늦게 외친 사람이 때리는 거예요. 예, 예, 마치겠습니다. 아, 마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이거, 아, 여러분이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누구의 손등을 때려주고 싶을 때 활용하십시오. 그래요. 이거를 하면서 지금 아까는 화기애애했는데 의가 좀 갈라졌나요? 예, 그러면 기본에 신뢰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관계 맺을 때 제일 중요한 덕목이 신뢰예요. 신뢰. 나 자신에 대한 신뢰. 그래야 내가 어떠한 말이나 주장을 하는 거에 남한테 쭈삣거림이 없어요. 이건 오만은 아닙니다. 신뢰예요. 신뢰. 그렇죠? 상대에 대한 신뢰. 이게 확고했을 때 우리는 상대가 콩을 팥이라고 얘기해도 콩으로 들립니다. 저 사람이 나한테 팥을 던질 리가 없어. 이미 신뢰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콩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아무리 옆 사람이 세게 때렸어도 어, 정신 차리고 오늘 수업 잘하자 하는 그 신뢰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무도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예, <laughs> 그래요. 아, 오늘 퍼실 선생님들을 소개를 안 했는데 퍼실 선생님들이 거의 이미 활동하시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새롭게 오신 분이 몇 분 계시기 때문에 퍼실 선생님들을 그냥 계신 자리에서 잠깐씩 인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 조 퍼실 선생님 누구시죠? 예, 에, 우리 황재영 선생님이십니다. 이 조, 이 조 퍼실 선생님, 그죠? 예, 저기 계시네요. 예, 우리 선생님, 삼 조 퍼실 선생님 여기 계십니다. 예, 좀 퍼실이 좀 바뀌었죠? 사 조 퍼실 선생님, 어, 새로 오셨어요. 예, 오 조 퍼실 선생님, 오 조, 예, 저 뒤에 계십니다. 육 조 퍼실 선생님, 예, 영원한 육 조. <laughs> 예, 계십니다. 아, 우리 같이 도와서 이번 시간 재밌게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예, 이제, 음, 이제 수업으로 들어갈게요. 예, 컨텐츠가 일단 이제 인사와 오프닝을 우리가 했습니다. 마음이 다 좀 열리셨죠? 예. 그리고 이제는 활동을 할 겁니다. 제 시간에는 강의를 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는 워낙 훌륭하신 선생님들하고 많이 들으셨고 다음 시간에 또 좀 이어질 거고 오늘 저는 그냥 주로 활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의를 하시거나 모임을 하실 때 뭔가 이렇게 팁으로 쓸 수 있는 활동 그런 것들을 좀 소개도 하면서 같이 우리가 역동으로 움직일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앉아만 있는 것보다 일어나서 움직이는 게 활기가 훨씬 살아납니다. 활기라는 것. 활기라는 것은 장에서부터 나와요. 의지의 힘은 장에서 나옵니다. 그 장에서 어떠한 의지의 힘이 나온다는 것은 움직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가 다운되면 일어나서 무조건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야 살아있는 활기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저쪽 뒤에 자리 가서 같이 좀 이렇게 서클이나 뭔가를 좀 할 거예요. 제가 사실은 그동안 몇 번 와서 퍼실도 하고 협조자를 하면서 아, 좀 나이가 드신 남자 선생님들도 좀 오시는데 이분들이 과연 일어나서 뒤에 가서 활동을 하자고 그럴 때 그 점잖은 체통 때문에 과연 따라주실까? 하는 의혹이 있었어요. 그런데 점잖은 체통 때문에 안 따라하는 게 점잖은 체통일까요?
<laughs> 예, 열심히 하는 것. 지금 여기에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그게 가장 훌륭한 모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리더적 입장의 분들이기 때문에 충실히 잘해주실 거라고 제가 신뢰합니다. 여러분을. <laughs> 예, 그래요. 그렇게 해주시길 기대하면서 활동을 할 거고요. 활동하는 중간중간에 그냥 나눔을 할 겁니다. 근데 나눔은 그렇게 깊이 있게는 아마 시간상 좀 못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가볍게 조금은 좀 심도 있게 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그러면서 마무리하면서 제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 이 동영상을 한번 보시죠.
유리는 내 것과 남의 것을 구분하지 못해 보이는 것은 일단 뺏고 봅니다. 아직 도덕성의 일 단계에도 이르지 못한 유아기 상태지요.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유리를 조그마한 실험실로 초대했습니다. 엄마와 한참 놀고 있을 때 요구르트를 쟁반에 받쳐들고 누군가 들어섭니다. 실수를 한 척 요구르트 병을 쏟아버립니다. 그러자 도움을 결정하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인간은 모두 여기에서 출발했습니다. 더 어린 아이들로 내려가 볼까요? 동그라미 하나가 힘겹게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착한 세모가 나타나더니 동그라미를 밀어 올려줍니다. 다시 동그라미 하나가 힘겹게 산을 오릅니다. 이번에는 나쁜 네모가 나타나 동그라미를 밀어버립니다. 아이들에게 그 두 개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십 개월 된 아이들입니다. 잠시 후 아이들에게 세모와 네모를 보여줍니다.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옳고 그름하고.
백 퍼센트 착한 세모를 짚습니다. 인간은 모두 여기에서 출발했습니다.
인간은 바로 여기에서 출발했습니다. 믿으시나요? 예, 그래요. 요 사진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인터넷에 보면 이 사진이 다 올려져 있습니다. 이 사진에 대한 스토리도 아시나요?
예, 이 아이들이 쌍둥이죠. 쌍둥이인데 엄마 뱃속에서 좀 조산이 됐어요. 그래서 일찍 태어났는데 한 아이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발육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굉장히 약했어요. 그래서 심박동수도 정상이 아니고 체온도 정상이 아니고 이러면서 발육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의학적으로 이 아이들을 인큐베이터 두 군데로 분리시켜서 인큐베이터에서 엄마 뱃속에 있는 조건하고 똑같이 맞춰줬어요. 그랬는데 한 아이는 괜찮았는데 한 아이는 여전히 기운을 회복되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호사가 병원의 수칙을 어기고 그 아이들을 한 인큐베이터 안에 넣어줬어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처럼. 그랬는데 얼마 지나고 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 중에 좀 건강한 아이가 더 건강하지 않은 아이를 이렇게 팔로 감싼 거죠. 그러고 났더니 신기하게도 이 아이의 심장 박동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 체온이 정상으로 돌아왔다. 이겁니다. 아까 나왔죠? 우리는 여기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은 이렇게 선한 의지를 갖고 있고요. 정말 이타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협동해서 뭔가를 다 이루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민자치회 활동을 하면서 정말 이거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어떠한 복병을 만나도 그것을 다 이해하고 타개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여기에서부터 출발했어요. 인간은 다 선한 의지, 선한 동기 그런 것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마음이 여기서 이제 변함이 없이 이 마음을 준비된 마음으로 오늘 또 수업을 시작을 합니다. 예, 이 흩어진 단어들을 조합해서 주 단어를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는 이제 나의 그 집중력, 포착력 이런 걸 좀 보려고 하는데.